에뚜알레 나 어저께 야한 꿈 꿔서 막 오늘 마음이 좀 이상했어요. 그건 이상한 게 아니라, 야, 여자도 몽정해. 야, 나도 옛날에 있잖아. 씨발, 이 새끼가 나 커밍아웃하게 만드네. 어, 나 옛날에 어, 꿈 꿨는데 그 야한 거 나오길래 어, 야한 거 나왔는데 자다 깼는데 아, 좀 더 좀 더 다시 바로 막 잠들어 그 장면 이어가려고 어? 그 잠들었는데 근데 이어지더라? 나 그런 거 꽤 있어. 내가 이제 꿈인 걸 아니까 있잖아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봐야지. 야, 혼자 오래 살면 그렇게 돼. 하고 싶은 거 다 해봤거나 그러는데 내가 꿈인 거 알잖아. 그러면 내 꿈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 뭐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지만 어쨌든 내 꿈에 그때 연예인이 났어. 근데 그 연예인인데 이왕에 어우씨 남자가 나한테 연예인이야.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비주얼은 보장이 돼 있는 상태인데 내 꿈인 거 알아. 그러니까 오케이, 그러면은 비주얼도 괜찮은데 야한 거 그럼 내 맘대로 다 해봐야지. 오케이.
붙잡고
근데 야, 그게 연예인이잖아. 그리고 이 연예인이 어느 정도의 자기 생각이 있을 거라고 내가 무의식적으로 인식을 했나 봐. 그러니까 꿈에서 내 맘대로 하려고 해도 안 되던데.
느껴 내 진심
그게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.
기회는 없을
내 꿈인데 내가 전지전능하지가 않았어, 정말.
거야.
나는 야한 꿈 꾸면 얼굴이 희미하게 잘 안 보이던데. 아, 행위에 집중하시느라. 예, 저도 야동 보면은 뭐 많이들 이렇게 그러니까 안 찍기도 하지만 안 찍기도 하고 가면도 많이 쓰고 나오고 그리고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쪽은 많이 패스하긴 하지만 남자 얼굴 저도 안 봐요.
나쁜 놈으로 남기.
언니는 예지몽 꿔봤어요? 어... 그랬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어, 내가 꿈에서 본 게 왜 정확하게 오늘따라 이렇게 되지 하는 게 있었는데 근데 또 상, 생각하기 나름이라 가지고 그게 뭐 와, 예지몽이다, 나 뭐지, 난 뭔가 좀 특별한 사람인데 뭐 이런 적 이렇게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. 근데 이제 그런 꿈들을 옛날에는 그런 꿈 많이 꿨- 꿨어. 의미가 있는 꿈. 뭐 이런 꿈을 꾸면 이 꿈, 이런 꿈이 이런 꿈이래 이런 거 있잖아. 꿈 해몽했을 때 뭔가가 나올 만한 거 그런 거. 그런 류의 꿈은 옛날에 좀 꿨었어요. 제가 옛날 애견미용할 때 있잖아요. 진짜 한번 그런 적 있었거든요. 어? 뭐지? 이러면서 내가 그 전날에 꿈을 꿨는데 나랑 같이 일하던 애가 강아지를 깎다 실수해갖고 강아지한테 상처를 냈어. 그래서 혼나고 우는 꿈 꿨었거든. 근데 그 다음날 정확하게 그래가지고 와, 씨 뭐지? 이러면서 와, 난 진짜 신기 있는 듯?
텅 비어버린 날 채우.
근데 그랬던 적 있었거든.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아다리가 잘 맞는 거지. 강아지를 밀다가 상처를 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있을 수 있는 일이거든요. 어, 그래. 맞추면은 맞춰지고 또 안 맞추려고 하면 안 맞출 수 있고 또 그런 거 아니겠어.